털린 신현철. 티어가 났죠.
아, 네, 지금 어, 드로잉 하려고 할 준비를 하고 있는 오반입니다.
아, 네, 저 선수가 누구죠? 아, 안진. 아, 전반에서 한 골을 기록했다는 그 안진 선수군요.
안진, 안진 드로잉. 아, 아, 사 번이 하네요.
아, 아, 이게.
사 번. 아, 패스 끊겨요.
아, 예, 정원석 선수. 아, 공 못 뺏지 못합니다.
아, 오 번 다시 받아요. 네, 네.
아, 패스, 패스 플레이가, 패, 패스 플레이가 돋보이.
임동희, 임동희 선수 나가죠. 하지만 사 번 수비에 막히고 맙니다.
네, 최, 최원재 선수 주수용 몸빵에 막히고, 아! 강, 강경, 강경갈. 어?
네, 오 번 강윤성 선수 맞군요. 공을 막아요. 찼어요.
어디 갔어요?
김태환 롤친 신현철 씨.
오오오, 민섭이 뺏겨요. 민섭이 뺏겨요. 사 번 오겠죠?
아, 본 떨어져요. 아.
원재 힘들어 보이네요. 네, 오 번 가요. 오 번 가요.
예, 초점이 잘 안 맞네요.
형준이, 아, 형준이 현철이한테 털려요.
오 번 가요.
예, 민섭이 아닌가요?
오 번 가요.
아, 선인가요?
네, 김선희 선수. 하지만 사 번 수, 사 번 수비에 약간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수비가 약간 막장이에요.
예, 사 번 걷어입니다. 하지만 헛발질하고, 네, 사 번에게 전해지는 공.
아, 저걸 놓치네요.
노골로 이어지죠.
아, 네, 사 번 다시 받아요. 그러나 박정우 선수한테 패스해야죠.
누군가요? 아, 박재민 선수.
그렇죠, 박정, 박정우 선수.
패스하고 뺏깁니다.
아,
아무도 안 오죠.
에, 패스 받을 사람 와야죠. 그렇죠, 그렇죠.
아, 관중들이 더 빡쳐있죠.
아,
아, 황영현 선수. 이게 뭔가요?
임동희 선수.
너무 잘해서 씨발 눈물이 나와요.
임동희 선수.
아, 네, 김서희 선수. 조, 조.
뿡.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건 저보고 애려주세요라고 하는 공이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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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자, 이거, 아.
아!
아, 강현성!
예, 만약에, 만약에 골키퍼가, 골키퍼가 김태호 선수였으면 들어갈 만한.
잘해요. 아, 김태호가 골키퍼 했으면 좋겠죠.
아직 원, 원 아직 원, 골키퍼 원구이가 더 잘해.
아, 시간은 많아요, 아직. 아, 그, 하지만 그 입안에는 그 유상민이라는 선수가 있어서.
설마 골키퍼세요?
아, 그 유상민 선수가 있어서 그, 골키퍼, 아, 그 신현채 그 롤족밥이요?
신현철한테 털리는, 아, 유상민 씨, 아. 아, 신현철한테 털리는 유상민 씨, 아.
아, 그 리신춘 건덕재 씨.
아, 리시네?
리신 접었죠. 리신 접었죠.
이블린 안 해, 이블린?
이블린 접은 지 오래죠.
네, 석희 골키. 박, 박계희가 맞았죠?
이제, 이제 정글 안 하죠.
밖에, 밖에. 오, 안진.
와, 뺏어냅니다, 이 공을 또.
완진.
아, 박재민 선수.
어, 여기, 여기서 뺏기면 큰일 나요.
어, 설마?
패스 빨, 오, 패스.
제주측 유상민 씨!
오, 패스 좋아. 그치, 이거 올리면 끝이야.
네, 크로스를 올리면은 바로
안 올리네요.
아, 이거 못 올려요.
골인데.
안 올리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하나의 기회가 날려, 날려가고 갑니다. 네, 사반, 사반, 사반 코너킥.
아, 네, 코너킥 상황. 네.
저기 보세요, 저기. 은격이 세 마리가 진짜 잘 넘게, 아니, 줄넘기라고 있네요.
네, 자.
코너킥 지금 강령, 아, 박철홍 선수인가요?
박정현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박철홍이 코너킥을 올리면 당연히 못 넣죠.
아, 코너킥, 네. 슛을 안 올리나요? 네, 올렸습니다.
올려요.
못 넣습니다.
야, 이거 헤딩! 이거 한 번 더 해.
못 넣습니다.
아.
아, 주수영 선수.
아, 이게 방금은 오반에 역습, 저 뺏어서 역습하면 끝나죠, 그냥.
박철홍이 헤딩을 해야 돼요.
한, 한 골 더 먹히면 그냥 사반 맨날 나오고 이제 지는 거예요, 완전히.
아무도 없어요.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저게 원래 달리기 빨라내면 되는데, 저런 게.
아니, 해설하는 거.
아,
네, 자, 오반, 오반, 오반 공격자.
운동이 나보다 잘하네요.
아, 네. 네, 공 걷어냅니다. 네, 사 번 다시. 사 번, 사 번, 사 번, 박철홍 선수 뺏기고 맙니다. 사 번, 저, 박철홍, 박철홍. 패스, 패스 주고.
아, 패스가!
올리죠.
아야, 아니야.
네, 거기 밖으로 빠졌네요.
그냥 이제 오 반 버티기만 하면 이기죠.
아, 그냥 오 반이 이긴 거 같나요?
올 수비 들어가나요, 이제?
오 반 어느, 정, 어느 정도만 버티면 사 반은 우리가 이, 이기고 가는 겁니다, 일단.
우리 오 반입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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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어! 아, 위험, 위험한 순간이었어요.
야, 저거 일찍, 야, 저거 우리 반이었으면 넣는데, 저거. 짱깨가 존나 빨리 달려와서, 저거, 우와, 떼떼떼떼떼
아, 저거.
네, 하지만 말리샤의 슈팅에 또 막히죠.
지는 거 아니야? 형, 그냥 나였으면 아까 건 들어가. 내가 오 반이었으면 너네 이미 졌어.
서렌.
오, 최현주 다 뚫어요? 아, 하지만 마무리가 부족하군요.
어디 갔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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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조원석, 조원석, 조원석.
아, 아, 씨발 병신들!
야, 이걸 못 넣어! 이건 뭐죠?
와, 진짜!
와!
와, 진짜!
야, 대박! 강윤성 오던다!
와, 신들렸어, 신들렸어.
정말 씨발!
야, 이건 대박이다, 진짜.
와, 애들 멘탈 나갔죠? 와, 애들 멘탈 나갔죠?
다 나갔어요, 멘탈.
뒤에, 승보라 뒤에! 주영 앞에!
이로써 오 반 승리는 백 퍼센트입니다.
그런 말 하면 안 되죠?
이렇게 강윤성이 이렇게 막아내면,
이거 그럼 밟히죠, 그러면?
가운데!
주세요, 주세요.
주영 뛰어! 주영, 반대!
주세요, 주세요.
아.
나 못 올려!
막히고 마는 주세요.
자, 아이들의 모습이 보이죠?
야, 그게 뭐야, 슛이야?
얘도?
뒤에 김민서가 있습니다.
야, 그거 드리블이야, 병신아?
다 젖었는데 성과가 없어.
네, 누군가 이거 박철홍 선수 같아 보이는데요.
자, 해치고요. 다시 대, 자!
오.
우와!
야, 박철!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박철 대박! 야, 아무것도 못했다, 오바는!
골을 넣었어요. 진짜 골키퍼 예측도 못했죠.
우와, 대박!
박철 나이스!
이따 빨아줄게.
이따 박아줄게!
핥아줄게.
아, 오진다.
얘는 박아줄게라 했어.
야, 초롱이 형. 야, 형준이가 했는데! 아, 근데 막 여기서 막 주수형이 뻥 깠네 막 들어간 거 아니야, 막.
들어가면 이제 수비 다 이제 좆되죠. 다 밟히는 거예요.
여기서 꺼내면 이건 막 답이 없어져요. 나이스 막았어요. 걷어야죠, 걷어야죠, 뭐예요?
아, 이거 이거!
앞에, 앞에 전해줘. 아이고.
아, 송유석 진짜 뭐하나요? 아. 이거 과연 역전 가능할지.
강계희 선수 자칭 세계 탑 일 위 강용현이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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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받아줘야죠. 받아줘야 돼요. 이거 받아줘야 돼요.
김희석!
그렇죠.
아!
아, 이거 연결될 수 있어요. 이거 왔죠? 야! 야!
우와! 우와!
성 걸렸어! 성 걸렸어! 역전이야!
야, 사 번 뭐야? 누가 골랐어?
강용현, 강용현. 네, 자기 자칭 세계 탑 일 위 강용현 선수 네, 골을 기록하고 가네요.
멘탈 돌아왔어요, 이제.
내가 나가니까
끝나기 이 분 전에 멘탈이 돌아왔네요. 아닌가, 십이 분 전이구나.
여기서 주수용 넣으면 대박이죠. 이건 뭐 드라마죠.
주수용!
또 영웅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윤서이가 넣으면은
안 들어가죠!
이거 넣으면 드라마인데.
이거 내가 씨발 존나 대박이야.
골 넣을 수 있는
개돌.
하나.